아니 여러분, 오늘 피쉬앤칩스 먹으려고 했었잖아요. 근데 그 미니 피쉬앤칩스가 다 떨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그 large밖에 안 남았다는데 large도 진짜 이만한 피쉬앤칩스여서 못 먹을 것 같아서 케밥 시켰는데 케밥이 더 큰데? 어떡하지? 그리고 애초에 좀 썰어 먹는 건가? 케밥은? 나 케밥 처음 먹어. 어떻게 먹어야 되지 여러분? 와, 냄새는 좋고. 토마토. 그냥 잘리나? 절대 안 잘리겠죠? 잘릴 수도? 아, <laughs> sorry. 역시 불가능이란 없죠 여러분. 일단 여러분 밥만 먹어보고 <laughs> 못 먹겠으면 내일 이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케밥을 원래 이렇게, 나 케밥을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모르겠네. 이거는 그 고기 구워지는 그 기계가 있더라고요. 뭐야? 진짜 맛있는데? 오이 <laughs> 이거 먹을 거야. 약간 민트 맛 나는 고수 같은 그런 것도 들어있어요. 소스 잘 골랐다. 그러니까 소스가 여러 개가 있는데 바베큐 소스 해달라 했어요. 근데 맛있어. 32분, 40분까지, 40분에 기숙사를 나가면 돼요. 화장실도 가야 돼. 할 거 많아. 잘 발라놨어요 미리. 빵 진짜 부드러워. 뭐지? 오리인가? 들렸나요 소리가? 너무 빨리 먹었으면 체할 것 같아. 물, 정신, 지갑, 열쇠. 요거 4개만 챙기면 돼요. 핸드폰까지, 이거까지. 마지막 한 입은 아닐 것 같지만 <laughs> 빨리 먹으면 너무 체할 것 같아. 그리고 오늘 그 사람이 제 교실까지 데려다 줬거든요. 근데 웬일이야. 무슨 문을 열 때마다 무조건 lady first. Oh my god, I'm so 완전 정신 나가버려요. <laughs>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늦어. 안녕. 여러분, 이렇게 굽는 게 맞나요?
어떡하죠? <laughs> 가위도 없어, 설상가상. 자를 수도 없어. 양배추는 다 씻었고요. 좀 뿌렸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생각보다 너무 짜가지고 진짜 좀만 뿌려야 돼요. 여러분, 제가 요리를 못하는 걸까요? 고기가 다른 걸까요? 영국 고기랑. 아니, 하다가 젓가락도 부러져가지고 진짜 빡침. <laughs> 먹을겸. 근데 이거 부위가 어딘지 모르겠네 진짜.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밥을 먹을 거고요. 이거는 지난주 토요일 날 리들에서 사왔던 그 중화 닭볶음? 그 유튜브에서 추천해준 그겁니다. 그거랑 요거 lettuce 같이 먹으려고요. 이렇게 기울지 근데? 빨리 하러 가야 되는데 이거 크루아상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먹어보고 가려고요. 이게 그렇게 맛있다네요? 과연. 냄새는 일단 맛있어. 이 침을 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대박인데? 와, 진짜 달다. <laughs> 이렇게 달아? 맛있는데요? 와, 진짜 맛있다. 안에는 햄이랑 계란이랑 상추랑 잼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우유랑 같이 먹어볼게요. 이 우유는 또 처음 먹어보네요. 저는 생강, 마늘 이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한국에 있을 때도. 저는 한국인이 생각하는 막 마늘 한 숟갈 동의 못하거든요. 저는 마늘 아예 안 넣어 먹거든요. 모든 음식에. 아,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 생강이나 마늘 이런 거 어떻게 먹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살짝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 맛이 너무 없어서. <laughs> 이거 어떻게 다 먹냐? 진짜 짜증나. 진짜 맛없어. 근데 뭔가 약간 출출해가지고 오늘 아침 그거 진짜 맛없는 거 먹고 이거 시리얼 완전 한 컵 <laughs> 가득이랑 그 다음에 이거 귤 먹어보려고요. 과연 영국 귤은 맛이 있을지. 여러분, 삼겹살을 굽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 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한국 건 완전 얇잖아요. 얘는 완전 그냥 두껍고, 그리고 이거 테이블 솔트 뿌려서 먹을 거예요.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진짜 맛있는데? 와.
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여러분. 아침을 만들어 왔습니다. 요거 닭볶음, 중화 닭볶음 한번 먹어볼게요. 냄새는 엄청 나쁘진 오늘 아침 베이글, 지붕 뚜까기. 오늘 햇빛 장난 아니죠, 여러분? 날씨 너무 좋아. 어떡해. 짱 좋지요. 리바이가 왜 이렇게 맛있죠? 도서관 갈 거예요. 푸딩 들고 가야 되겠다, 푸딩.
그래서 일부러 계란을 하나 이렇게 볶았거든요, 같이. 와, 계란 푸니까 더 맛있어. 그리고 이거 생각보다 진짜 간장 불고기 맛 나요. 물론 완전 똑같진 않지만 맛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노트북을 아예 가져와가지고.
Yes. Oh, patient. Thank you. Okay, here we go now.
Yeah.
Oh, you're not done.
소고기 ribeye 구워왔습니다. 지금 너무 배고파요. 그리고 요 가지도 한번 구워봤거든요. 근데 이제 맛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요. 양파를 살 걸 그랬나? 아씨. 어쨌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저녁입니다. 오늘은 샌드위치 만들었고요. 어제 장봤던 요 베이글로 했는데 베이글이 생각보다 엄청 thin인 거예요. 엄청 얇죠? 그래가지고 맛있을 것 같아요. 한 입 먹어봤는데 빵은 괜찮더라고요. 한번 오늘의 샌드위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숙주 소고기 볶음입니다. 이 탄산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Oh my god, damn. 이거 사실 하나 다 먹기 너무 많거든요. 한 끼에 이걸 다 먹기에는. 이거 몇 밀이야? 또 많아서 다 먹기 힘든데 너무 먹고 싶어서 그냥 깠어요. 제가 좋아하는 재료들, 제가 먹어보고 좀 괜찮은 재료들로만 선별해서 만든 채안이 샌드위치입니다. 나름 괜찮더라고요. 오늘 아침은 요거 만들어봤습니다. 여기 스파게티 라인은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도 아침 만들어 왔습니다. 오늘은 잼을 바꿨어요. 이제 그 살구잼 다 먹어서 블루베리로 바꿨고, 치즈 2장, 계란, 그리고 계란에 제가 그 뭐지? 저 후추를 좀 뿌려봤어요. 맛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베이글, 후추, 계란, 블루베리 잼 샌드위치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요 미트볼 스파게티가 아닌 비슷한 스파게티를, 아, 오토바이! 뜨거워.
진짜 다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아까 먹어봤는데 와, 장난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 진짜. 진짜 최고의 베스트 완전 디너입니다. 소고기 진짜 맛있다. Sea salt 맛입니다. 근데 이것도 너무 맛있어요. 진짜 딱 선칩처럼 생겼고 이거 좀 뽀개진 건데 저는 사실 술을 안 좋아하잖아요. 근데 진짜 뭔가 맥주가 땡기는 맛이에요. 진짜 맛있어. 근데 영국은 완전 맑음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여러분, 아까 점심에 이거 볶음, 숙주 볶음, 숙주 소고기 볶음 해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 크루아상 추가해가지고 저녁에 또 해먹어요. <laughs> 맛있겠죠? 먹어볼게요. 여러분, 베이글 이걸로 만들었는데 장난 아니죠? 치즈랑 계란이랑 넣었어요. 잼이랑. 햄이 없어서 아쉽지만 오늘 아침입니다. 이거 빵 왜 이렇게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뭐지? 리들의 초콜릿 도넛이거든요? 한 입 먹자마자 <gasps> 아니 무슨 크리스피 거기에서 파는 도넛 같아요. 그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너무 맛있어. 이거 35p인데 그냥 이거 맨날 사 먹을 것 같아요. 이거 그냥 막 왕창 쟁여놓고 맨날 맨날 먹고 싶어요. 그 정도로 너무 맛있어요, 진짜. 여기에 바나나도 넣었습니다. 맛있더라고요. 딸기와 바나나 좋아. 이거 오리지널로 이렇게 먹어보고 요거 초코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 친구 보내줄 때가 됐어요. 그래서 마저 먹어 치우려고요. 짠! 네, 그래서 좀 살아보고 하려고요. 헉, 여러분 냄새가 진짜 crazy한데요? 너무 맛있는데? 냄새 뭐야? 헉, 어떡해. 그리고 다이어트 코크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과연 무슨 맛일까요?
너무 맛있어.
한번 먹어볼게요. Fortune cookie 맛.
Sweet chili chicken, no mayonnaise 라고 적혀있네요. 근데 이거 양파 냄새가 나지? 아닌가? 이거 사왔어요. 냄새는 좋아요.
맛있는데? 어? 사진 안 찍었다. 라즈베리를 씻어왔습니다. 아, 역광이네. <laughs> 라즈베리를 씻어왔어요. 접시가 없어가지고. 여러분, 맛있겠죠? 이거는 미트볼 스파게티고요. 제가 양송이 버섯 넣습니다.